두구동에서 공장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공장 마당이 이렇게 있고요. 이 공장은 대지 이백이십 평에 건물 육십 평, 오십 평 건물입니다. 보러 가시죠. 지금 유리업체가 사용하고 있고요. 두 개 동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동 모습입니다. 여기는 이 층에 사무실도 따로 있습니다. 내부는 오십 평, 이 층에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옆에 동보다는 층고가 높습니다. 반대쪽 동 모습입니다. 여기는 내부 육십 평이고요. 호이스트는 이 점 팔 톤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유리공장으로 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. 깔끔하죠. 이 층은 기숙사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황토방이고요. 황토로 만들어진 방입니다. 그리고 방이 다섯 개 있습니다. 하나, 둘, 주방, 셋, 네 개. 우리 공장은 지금 마당이 넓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공장 안에 마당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대형 차량들도 안에 들어와서 상하차 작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. 이 두구동에서 이렇게 넓은 마당을 가진 곳은 잘 없거든요. 오늘 소개해드린 공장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